안녕하세요, 김이사입니다. 오늘은 국제결혼 심화학습 어떤 주제로 얘기해볼까 생각을 좀 해봤는데, 오늘은 베트남 여자의 특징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제가 베트남 여자를 설명하기 전에 좀 지역적인 특색을 이해를 해야 된다, 이런 얘기가 좀 하고 싶은데, 분명한 것은 남부 여성과 북부 여성이 성향적인 차이가 좀 있고, 사실은 베트남이란 나라가 지방자치제 형태로 운영이 되고 있고, 또 남부와 북부가 사실은 다른 나라라고 할 만큼 그게 언어적으로도 좀 차이가 있고, 또 베트남이라는 나라가 소수민족이 많기 때문에 문화적인 차이도 무시를 못해요. 또 전통결혼도 각 지역마다 특색이 있어서 뭐 이것이 정답이다 할 수 없을 만큼 다양하기도 합니다. 그럼 베트남 여성 중에서 북부 여성 얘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북부 여성이라고 하면 크게 국제결혼이 활성화된 데가 하이퐁, 꽝닌, 하이지엉, 빵닌, 하노이 여기까지 국제결혼을 많이 해요. 그리고 대체적인 분위기가 좀 보수적인 면이 있고, 또 북부 여성들의 특징은 결혼을 결정하기 전까지 굉장히 까다로워요. 결혼 승낙을 받기가 쉽지 않다는 거죠. 하지만 일단 결혼이 승낙이 되고 나면 그 다음부터는 좀 일사천리로 진행되는 그런 면이 좀 있습니다. 그리고 보수적이고 검소하다 보니까 전통결혼 비용도 그렇게 많이 들어가지 않고, 할 수만 있다면 북부 여성을 저는 추천을 해요. 한국뿐만이 아니라 외국에 사는 친구들도 베트남 여자와 결혼을 한다면 그 여자가 북부 여성이냐 남부 여성이냐 물어볼 정도로 이 북부 여성에 대한 평이 좋은 편이에요. 사실이 그렇고, 또 하노이나 하이퐁 같은 도시 여자들과 좀 시골 쪽에 사는 여성들과 분명한 것은 수준 차이가 좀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북부 여자들은 대체적으로 한국에 가서 별 다른 적응 기간 없이 빨리 적응하는 그런 면이 있는데, 보면 한국 사람 라이프 스타일과 유사한 점이 많기 때문에 북부 여자들은 별다른 적응 없이 결혼 생활을 잘 합니다. 근데 여기서 아셔야 될 게, 북부는 결혼의 다른 목적, 그러니까 한국에 취업을 하러 가기 위해서 위장 결혼을 하는 여자들이 있기 때문에 분명 조심하시긴 하셔야 돼요. 이게 남부보다 북부가 좀 많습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봤을 때 이 결혼이 가당치가 않은데 결혼이 성립하는 케이스가 간혹 있거든요. 이런 거는 한번 짚어봐야 한다는 거죠. 대체적으로 북부 여성들이 보수적이고 성격이 강하고 또 결혼의 목적이 가족을 만드는데 더 집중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좀 이런 특징을 알고 하시는 것도 중요한 것 같아요. 남부 여자들은 나이 차이가 많이 나더라도 남자가 어느 정도 돈을 주면 결혼을 하는 케이스도 있는데, 북부는 돈을 준다고 해서 결혼이 성립되고 그러진 않는다는 거죠. 뭐 개중에는 돈 좋아서 결혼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대체적으로 결혼의 목적이 가족을 만들고 결혼 생활을 하기 위해서 결혼하는 여성들이 많기 때문에 북부 여성이라 하면 좋은 점이 있긴 하지만 이게 북부 여자랑 결혼하기가 어려워요. 결혼이 굉장히 까다로워서 나이 차이 많이 나고 또 신랑 외모가 안 좋고 또 성격이 별로고 그러면 여자들 바로 알아요. 그리고 여기는 보수적인 만큼 신랑의 매너를 엄격하게 따지는 여자들도 많이 있어요. 어린 여자들도 그런 것 같습니다. 그렇고 이번에는 남부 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남부 하면은 보통 호치민을 기준으로 북쪽에 판티엣이 있고 서쪽에 떠이닌이 있고 남부에 속장, 껀터, 그 다음에 남서쪽에 하우양, 까마우, 끼엔장, 안장 뭐 이런 데들 많죠. 근데 베트남을 기준으로 하더라도 이 호치민 남쪽 지역들은 좀 대체적으로 베트남에서도 소외된 지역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어떤 신분 상승 아니면 상향운 이런 개념으로 결혼을 많이 해요. 그리고 국제 결혼의 50% 이상이 껀터나 까마우, 끼엔장, 하우양 뭐 이런 데서 많이 하죠. 근데 이쪽 국제 결혼의 특징이 뭐냐면 남자가 돈이 있으면 돈을 좀 쓰면 결혼이 어려워 보여도 결혼이 되기는 해요. 근데 북쪽 여자랑 다른 점은 북쪽 여자들은 결혼하기 전에 따지는 게 많은데 여기는 일단 결혼에 대해서 오케이 해놓고 세부적인 조율을 협상을 한단 말이에요. 특히 처갓집에 갔을 때 처갓집에서 요구 조건이 많은 집은 몇 시간씩 이런 흥정을 하기도 해요. 그러다 보니까 남부 여자하고 결혼할 때 돈 때문에 스트레스 받는 게 좀 많이 있어요. 특히 전통결혼 비용, 지참금, 폐물 이런 데서 신부랑 좀 실갱이가 있는 경우도 많이 있거든요. 그리고 남부 같은 경우는 예전에 1억 동이면 됐는데 요즘에 한 2억 동 달라는 여자들도 많아요. 그래서 뭐 이 부분은 정답이 없긴 하지만 전반적으로 전통결혼 비용이 많이 나오는 것도 사실이기 때문에 결혼하시는 분들 알고 하셔라. 그리고 북부 여자들은 신랑 외모나 나이나 이런 데 좀 민감하고 남부 여자들은 신랑의 재력을 좀 많이 보고 나에게 어떤 선물을 해줄 수 있는지 이런 거를 많이 봐요. 그리고 북부는 결혼하면 비교적 독립적인데 남부 같은 경우에는 결혼하더라도 부모님의 영향권 안에 있어서 결혼 생활이 독립적으로 진행이 되지 않는 경우도 좀 있으니까 이 부분도 유의를 하시고, 또 예를 들어서 내가 월급쟁이고 어떤 일정하게 돈이 들어오는 그런 직군에 있는 분들은 남부 여성하고 하는 것도 괜찮아요. 근데 사업을 하신다거나 어떤 장사를 하신다거나 와이프하고 같이 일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에 있는 분들은 남쪽보다는 북쪽을 좀 추천을 드려요. 성향 자체가 북쪽 여자들이 좀 더 부지런하고 생활력이 더 강한 반면에 남쪽 여자들이 좀 이런 부분에서 약한 것도 사실이에요. 예를 들어서 껀터나 호치민 이런 대도시에 사는 여자들은 이런 게으르다 아니면 생활력이 떨어진다 이런 거 신경 안 써도 돼요. 근데 국제결혼하는 여성들의 대부분이 도시 출신보다 시골 출신이 많다 보니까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하노이, 하이퐁, 다낭, 호치민, 껀터, 이게 베트남 5대 도시라고 하는데 이 5대 도시에서 태어나고 자란 여자들은 확실하게 시골 여성들하고 수준 차이가 있습니다. 제가 봐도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라이프 스타일을 무시를 못하는 거예요. 그리고 도시 여성들은 그만큼 세련되고 눈이 높아요. 제가 말하는 거는 미모만 놓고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사람이 가지고 있는 어떤 세련된 매너나 행동, 생각 이런 것들이 확실히 도시 여자들이 있어요. 그래서 할 수 있으면 신부 외모만 보지 말고 그 신부의 전반적인 상황을 보시고 출신 지역이 어딘지 이런 것도 좀 보세요. 그리고 국제결혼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 착각하시는 게 그냥 베트남에 오면 베트남 여자들이 국제결혼에 대해서 모두 호의적인 게 아닌데 이런 부분에 대한 오해와 편견이 좀 있는 것 같아요. 한국도 국제결혼에 대해서 의견이 분분하고 선입견이 많잖아요. 베트남의 절대 다수는 아직도 국제결혼을 반대합니다. 하지만 베트남의 수출 품목 1호가 베트남 여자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세계적으로 여러 나라에 가서 살고 있어요. 미국이나 영국이나 프랑스나 유럽이나 이런 데에는 사실 베트남 여자들이 이미 한 100년 전부터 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외국에서는 베트남 여자랑 결혼한다고 하면 북쪽 여자냐 남쪽 여자냐 꼭 물어본다는 거죠. 이게 현실이에요. 그러면 베트남 여자 특징에 대해서 간결하게 정리를 해드리자면 북부 여성이 보수적이고 남부 여성이 개방적이에요. 그리고 도시 여성과 시골 여성의 라이프 스타일이나 어떤 수준 차이가 분명히 있고, 또 북부 여성은 보수적이고 남부 여성은 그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개방적인 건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어떤 결혼을 바라보는 관점의 차이도 분명히 있어요. 북부 여성은 가족을 만드는 것을 주 목적으로 하고 비교적 부모에게서 독립적이긴 하지만 그만큼 자기 주장이 강하고 고집도 세고 전반적으로 성격들이 장난이 아닙니다. 그냥 휘발유예요, 휘발유. 그런 여성도 되게 많아요. 그리고 남부 여자들은 그에 비해서 좀 유순하고 좋은 게 좋은 거라고 말하는 부분에서도 조금 부드러운 여자들도 많이 있는데, 이게 남부 여자도 호불호가 있고 북부 여자도 호불호가 있기 때문에 특히 남부 여자는 대체적으로 부지런하진 않다, 이런 게 좀 있어요. 이런 부분 잘 아시고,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얘기, 국제결혼 어떤 여자를 만나야 하냐, 구독자님들이 이런 얘기를 많이 해요. 근데 내가 월급쟁이고 생활 패턴이 일정하다 그러면 남부든 북부든 상관없어요. 근데 내가 사업을 한다거나 어떤 장사를 한다거나 그러면 확실히 북부 여자들이 조력을 잘 합니다. 그건 있어요. 제가 주변에서 한베 부부들만 봐도 그래요. 그리고 아이를 낳고 기르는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봤을 때는 그다지 걱정은 안 하셔도 돼요. 대체적으로 베트남 여자들이 아이는 잘 키웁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다문화 가정의 공통적인 특징인데, 부모가 어렸을 때 좀 신경을 안 쓰면 아이들의 언어 발달 정도가 좀 늦어지거나 말을 실제 어눌하게 하거나 이런 게 있으니까 다문화 가정은 부모가 특히 신경 써서 아이들 언어 문제에 대해서 신경 많이 쓰셔야 돼요. 제일 좋은 방법이 아이가 태어나고 한국말을 알아듣기 시작하면 뽀로로를 보여준다든지 어떤 시청각 교육을 해준다든지 아니면 저녁에 자기 전에 동화책을 읽어준다든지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도움이 돼요. 그리고 아빠가 틈틈이 시간을 갖고 자식들과 시간을 보내는 것을 게을리하지 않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국제결혼에서 중요한 게 어떤 여자를 선택하는 부분에 대해서도 중요하지만 사실은 결혼 생활을 끌고 가는 부분에서 내가 어떤 생각을 하고 그에 대한 준비를 하고 학습을 해서 그런 것들을 반영을 하느냐가 사실은 그게 더 중요한 거예요. 근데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뭐랄까 업체들이 등한시한다? 아니면 그 부분은 결혼하고 나면 개인의 영역이니까 신경 안 쓴다? 이런 게 좀 없다고는 할 수 없는데, 제가 시간 나는 대로 그 한베 부부들과 대화를 하면서 겪었던 얘기를 해드리면서 앞으로도 이야기를 한번 이끌어 가보겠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